주제 조선의 칼과 책, 이방원. 자막. 조선을 세운 왕, 이방원. 그는 칼로 나라를 세우고 이성으로 나라를 다졌다. 조선시대 궁궐 정문 앞, 검은 비단옷을 입은 왕이 하늘을 바라보는 장면, 웅장한 조선 궁궐 영화적 조명, 4K 시네마틱. 2. 고려 말 혼란의 시대 2만 40. 나라가 무너지고 백성은 고통 속에 있었다. 이성계가 새 왕조를 세우려 할 때 이방원은 그 곁에서 모든 것을 지켜봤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고려 말기 전쟁터, 불타는 마을, 백성들이 피난하는 모습, 갑옷 입은 장수 이성계와 젊은 이방원이 병사들을 지휘하는 장면. 3. 조선 건국의 설계자 4만 100. 자막. 위화도 회군 이후 이방원은 새로운 조선을 구상했다. 정도전과 함께 나라의 틀을 세웠지만 이념의 차이는 결국 칼로 이어졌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이성계와 이방원, 정도전이 지도와 서책을 펼쳐놓고 토론하는 장면, 조선 건국의 회의, 실내 불빛 따뜻한 조명, 전통 복식 디테일 강조. 4. 제1차 왕자의 난 10만 120. 자막. 이방원은 왕자의 난을 일으켜 정도전과 세자를 제거했다. 그날 이후 조선의 권력은 그의 손으로 움직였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조선 궁궐 안의 칼 싸움, 붉은 조명, 긴장감 넘치는 장면, 이방원의 결단에 찬 눈빛, 역사적 전투의 순간, 실루엣 스타일. 5. 제2차 왕자의 난 즉위 12만 140. 자막. 1400년 또 한 번의 피의 싸움. 이방원은 마침내 왕위에 오른다. 조선의 제3대 왕, 태종 이방원. AI 이미지 프롬프트. 조선 궁궐 왕좌에 앉은 이방원, 금빛 용무늬 곤룡포, 무거운 왕관, 궁궐의 어두운 조명, 영화 포스터 같은 구도. 6. 냉정한 통치자 14만 210. 자막. 태종은 사병을 없애고 호패법을 시행해 백성을 관리했다. 모든 권력은 오직 왕에게로. 그의 조선은 질서와 통제로 움직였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조선 관청에서 호패를 검사하는 관리들, 태종이 서류를 보는 장면, 권위 있는 궁중회의, 상징적으로 조선을 통제하는 시각적 표현. 7. 세종의 아버지 21만 230. 자막. 그의 아들 세종은 문화와 과학의 시대를 열었다. 그 기틀을 만든 사람, 바로 태종이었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젊은 세종과 나이든 태종이 마주보는 장면, 따뜻한 햇살, 부자관계의 상징적 장면, 배경은 궁궐 정원. 8. 엔딩 23만 300. 자막. 칼로 왕이 되었지만 그 칼로 조선의 근본을 세운 남자.
냉혈한 군주이자 완벽한 통치자, 조선의 태종, 이방원. 엔딩 내레이션 자막. 그의 피의 선택 위에 조선 500년의 역사가 세워졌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이방원이 어둠 속에서 칼을 내려놓고 붓을 드는 장면, 상징적 구도, 잔잔한 조명, 왕의 고독과 결단을 표현한 시네마틱 장면.